여러분 안녕하세요. Yoojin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베트남어에서 아주 중요한 문법인 미래 시제 sẽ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예를 들어 나는 갈 거야, 나는 먹을 거야 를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는지 궁금하셨다면 이 영상이 딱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쳐볼게요. 주어, sẽ, 동사, 목적어, gì. 이거 질문이에요. sẽ는 주어 뒤에 그리고 동사 앞에 나올 거예요. 그죠? 베트남어에서 sẽ는 미래를 나타내는 시간 부사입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앞으로 일어날 일을 말할 때 동사 앞에 sẽ를 붙여서 사용합니다. sẽ는 한국어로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sẽ는 말할 때 가끔 생략할 수 있어요. 우리 예문 볼게요. 첫 번째, Tôi sẽ đi du lịch vào tuần sau. Tôi는 주어, 나, sẽ 그리고 동사 đi du lịch, 여행 가다. Vào는 뭐뭐에, tuần sau, 다음 주. 그럼 나는 다음 주에 여행을 갈 거예요. Tôi sẽ đi du lịch vào tuần sau. 두 번째 예문 볼게요. Cô ấy sẽ học tiếng Việt. Cô ấy, 그녀. 동사 học, 공부하다 아니면 배우다. 그럼 sẽ học, 공부할 거예요. Tiếng Việt는 베트남어. 그녀는 베트남어를 공부할 거예요. Cô ấy sẽ học tiếng Việt. 세 번째 예문 볼게요. Chúng tôi sẽ ăn tối ở nhà hàng. Chúng tôi, 우리. Ăn tối, 저녁 먹다. 그럼 sẽ ăn tối, 저녁 먹을 거예요. Ở 뭐뭐에 아니면 에서. Nhà hàng, 식당. Chúng tôi sẽ ăn tối ở nhà hàng. 우리는 식당에서 저녁을 먹을 거예요. 미래 시제와 자주 함께 쓰이는 시간 표현들을 좀 볼게요. Ngày mai, 내일. Ngày mai.
Tuần sau, 다음 주. Tuần sau. Năm sau, 내년. Năm sau. Lát nữa, 조금 있다가. Lát nữa. Tối nay, 오늘 저녁. Tối nay. 이런 시간 표현이 나오면 보통 sẽ를 생략 가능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연습해 볼게요. 첫 번째, 요리를 배울 거예요. 그럼 주어 먼저 잡고 주어는 저, 그죠? Tôi. 그리고 요리는 nấu ăn. 동사가 học, 배우다, 그죠? 그럼 문장으로 Tôi sẽ học nấu ăn. 저는 요리를 배울 거예요. Tôi sẽ học nấu ăn. 두 번째, 내일 친구를 만날 거예요. 내일, ngày mai. 시간 표현을 보통 문장 앞에 나올 거예요. 아니면 문장 끝에 나와도 되고. 동사가 뭐예요? 만나다, gặp. 그리고 목적어, 친구, bạn. 그럼 순서대로 Ngày mai tôi sẽ gặp bạn. 근데 ngày mai는 시간 표현 나왔으니까 우리가 말할 때 sẽ를 생략 가능합니다. 그죠? Ngày mai tôi sẽ gặp bạn. 마지막은 오늘 쌀국수를 먹을 거예요. 오늘 hôm nay 동사가 먹다, 그죠? ăn. 그리고 쌀국수 phở. 그럼 문장으로 Hôm nay tôi sẽ ăn phở. Hôm nay tôi sẽ ăn phở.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으로 sẽ를 사용하는 미래 시제를 잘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베트남어를 자연스럽게 말하려면 반복 연습이 중요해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공유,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